고 백선엽 장군의 안장식이 있었던 대전 현충원, 최소한의 예의를 저버린 사람들이 있었죠. 백 장군의 운구차가 들어오는 길목에서 고 백선엽 장군에게 일본 야스쿠니 신사로 가라는 등의 구호를 외치고 민간인 학살의 주범이라는 등의 현수막을 든 단체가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약 3개 단체 소속 사람들로 파악이 됐습니다. 광복회 대전 충남지부, 독립유공자 유족회 대전지부, 민주문제연구소 대전지부, 이 3개 단체였습니다. 우선 민주주의 문제연구소라는 곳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 한국민주주의연구소는 민주화운동 기념 계승을 통해 민주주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설립된 공공기관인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의 연구소입니다. 라고 소개돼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업 소개 카테고리에 들어가 보니까 6월 항쟁 기념학술토론회, 촛불시민혁명 기념학술토론회 개최를 한 단체였습니다. 이걸로 이 단체의 성격을 단번에 알 수가 있었고, 이 시위를 주도한 것으로 보이는 광복회, 그리고 광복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원웅이란 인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광복회는 1965년에 설립이 됐고, 설립 목적은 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와 그 후손들, 유족들이 구성한 단체로서 민족정기 선양 및 회원 간 친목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특히 이 단체는 국가유공자 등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 만들어진 단체인데, 그런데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아무 이상이 없어 보이지만, 자, 과연 이 단체가 설립 취지에 맞게 활동하고 있는지가 참 의심스럽습니다. 우선 광복회의 회장을 맡고 있는 김원웅 회장은 작년 6월 신임 광복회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작년 6월 7일 서울 백범 김구 기념관에서 개최된 제21대 광복회장 취임식에서 그는 여러 가지 공약을 제시했는데, 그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공약이 친일 찬양 금지법 제정과 국립묘지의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안장을 금지하는 상훈법 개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취임사에서 그는 또렷한 어조로 민족 민주진영의 맏형이 되는 광복회가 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민족 민주진영의 맏형이라, 이처럼 취임 일성부터 범상치 않았던 김원웅은 문재인 정권의 코드에 딱 들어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우선 김원웅의 간략한 이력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생지부터 남다른 김원웅 광복회장은 1944년 당시 중화민국 쓰촨성 충싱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광복 후 부모인 조선의열단 김금부 지사와 전월순 여사와 대전으로 터전을 옮긴 그는 대전고를 나와 서울대 정치학과에 진학했고, 재학 중 박정희 대통령의 한일기본조약 체결에 반대하다 투옥되는 등 열성적인 활동가였는데요. 자, 그런데 그랬던 그가 졸업 후 반기를 들었던 집권 여당인 민주공화당의 사무처 직원 공채 시험에 응시해 합격했고 당료로서 근무하게 됩니다. 자, 그야말로 정치적 스탠스가 180도 달라진 것인데, 여기서부터 그의 정치 인생에 철새 정치인이라는 말이 따라붙습니다.
1979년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시고 1980년 전두환 정권이 출범을 했죠. 그리고 그 이듬해인 민주정의당이 창당이 됐는데 그러자 김원웅은 민주정의당으로 옮겨 이곳 사무처 직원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1987년 민주화 운동으로 전두환 정권이 무너지고 선거에서 김대중과 김영삼의 분열로 노태우 대통령이 당선됐지만 국회는 여소야대가 됐습니다. 결국 1990년 집권 여당인 민주정의당과 야당인 통일민주당, 신민주공화당이 3당 합당하며 민주자유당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김원웅도 민주자유당 당원이 됐지만 그가 이 거대 여당에서 한자리를 차지하기란 쉽지 않았던 것일까? 그는 결국 민자당을 탈당해 3당 합당을 반대한 인사들이 만든 이른바 꼬마 민주당에 들어갔고 1992년 이 당의 제14대 국회의원 후보로 대전에서 출마해 여당 후보를 꺾고 당선되면서 국회의원 배지를 처음 달게 됩니다. 그 뒤 김원웅은 1996년 재선에 도전했지만 결국 패했고 이후에도 노무현 등과 같이 민주당계 정치인으로 활동했지만 1997년 돌연 한나라당 창당에 뛰어들었습니다. 자, 이걸 다시 보수정당으로 복귀했다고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그는 2000년 제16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한나라당 후보로 출마해 당선이 됐습니다. 하지만 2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 또다시 한나라당을 박차고 나가 2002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개혁국민정당을 창당했는데요. 그때는 노무현의 인기가 급상승하던 시기였고 그해 대선에서 새천년 민주당의 노무현 후보를 측면에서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김원웅은 개혁국민정당을 또 탈당했고 새천년 민주당의 후신인 열린우리당에 들어가 17대 총선에서 국회의원 배지를 다시 한번 달게 됩니다. 하지만 그 후 김원웅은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데요. 2008년 제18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패했고 2010년 제5회 지방선거에서도 대전시장에 도전했다가 크게 패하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정치적 재기를 꿈꿀 수 없게 된 그는 결국 정계 은퇴를 선언했고 재야를 돌던 김원웅은 2015년 남북민족운동 모임인 민주통일정치포럼을 창립해 전대협 출신 등 이른바 통일운동을 하던 사람들과 활동하다가 결국 문재인 정부 들어 75의 나이에 광복회장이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김원웅이 광복회장이 되기 전까지의 행보인데요. 좌우진영을 떠돌며 이당 저당 옮겨다닌 김원웅에게 이래서 정치철새라는 별명이 따라붙은 겁니다. 하지만 이처럼 철새라는 자신의 아킬레스건 때문이었을까? 김원웅은 광복회장이 되고서도 광복회장의 정치적 중립을 어기는 언행을 일삼아왔습니다. 자, 일단 광복회장 취임 후 처음 맞은 광복절 기념식에서 김원웅의 기념사는 굉장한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김원웅 광복회장은 아베 정권은 큰 오판을 했다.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정부를 과소평가한 것이다 라고 말했고, 우리 정부는 일본의 경제보복에 잘 대처하고 있다. 의연하게 잘 대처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격려의 힘찬 박수를 부탁드린다고 말해 참석자들과 언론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문재인 정권의 공개 충성을 약속한 김원웅 광복회장은 올 4월엔 종합편성 채널 TV조선과 채널A에 대해 재허가 반대 동참을 요구하는 공문을 각 지부와 각종 단체에 보내 또 한 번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광복회는 정부의 지원을 받는 공법단체로서 정관에는 정치적 중립이 명시돼 있는데 특정 종합편성 채널을 겨냥한 광복회의 이 같은 행보는 다시 한번 언론과 국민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김원웅의 광복회가 보수 성향 종합편성 채널의 재허가를 반대한 이유는 어이없게도 TV조선과 채널A가 친일을 미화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밖에도 김원웅은 북한 찬양 등 내란 선동죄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고 수감 중인 이석기를 옹호해 내부상벌위원회에 제소되기도 했는데요. 특히 북한 김정은 맞이 세미나에 참석한 그는 박근혜를 좋아한다는 사람보다 김정은을 좋아한다는 사람이 훨씬 개념 있어 보인다는 말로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김원웅 광복회 회장이 고 백선엽 예비역 육군대장을 영웅이라고 호칭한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에 대해 마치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과 같이 오만방자함이 하늘을 찌른다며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을 본국으로 소환해달라는 서한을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보냈다는 사실이 전혀 새삼스럽지 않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독립운동가 후손단체인 광복회는 국가보훈처 소속으로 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고 있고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자, 그런 단체 회장이 이념적 편향으로 국가유공자를 비하하는 것은 국가적 수치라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동맹국인 미국에 대한 예의는 더더욱 아니겠죠. 광복회장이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미국 대통령에게 주한미군 사령관을 소환하라 말라 하는지 여러분은 이해가 가십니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드는 건 청와대 그 한 사람으로 충분합니다. 백선엽 장군에게 우리 민족 북한의 총을 쏴 이긴 공로로 현충원에 묻히느냐라고 했던 노영희 변호사, 백선엽 장군이 민간인 학살을 했다는 근거 없는 말과 그를 칭송한 주한미군 사령관을 본국으로 데려가라는 대한민국의 광복회장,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을 위해 희생한 수많은 호국영령 앞에 도저히 도저히 죄송스러워 고개를 들 수 없는 요즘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힘을 얻을까 봤을 때 중국은 믿을 수가 없다. 미국과 함께 가야 한다.
백선엽 장군은 병석에서도 대한민국의 안보를 내내 걱정하셨다고 합니다. 석 달 전 병세가 악화돼 의식의 끈을 놓기 직전까지도 단 한순간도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의 끈을 놓지 않으신 건데요. 6.25 최대 격전지인 다부동 전투 등에서 숱한 전우의 희생을 목격한 그는 평화를 위해 전쟁을 기억하라. 자유와 평화는 절대 공짜가 없다고 누차 강조하셨고, 나이든 노장이 되셔서도 한미동맹은 사활적 국익이 걸린 문제라는 점을 누차 강조하셨습니다. 또한 백선엽 장군께서는 북한의 쓸데없는 환상을 갖지 말라는 충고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백 장군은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대남 위협이 사라지기 전에 평화체제나 협정을 운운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면서 냉철한 상황인식을 주문하셨습니다. 이처럼 고 백선엽 장군께서는 정권의 홀대 속에 그의 업적에 걸맞는 예우를 받지는 못하셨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유언을 많이 남기셨습니다. 고 백선엽 장군의 마지막을 지켜보면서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들을 하셨는지요? 저는 오기가 생겼습니다. 다시는 백선엽 장군과 같은 대한민국 영웅들이 정부의 푸대접을 받는 일이 없도록 업적에 합당한 대우를 받는 상식적인 나라가 되도록 아직 해야 할 일이 너무도 많구나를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부디 하늘나라에 가셔서도 늘 그랬던 것처럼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해 주시길 면목 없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간청드릴 뿐입니다. 이상 오늘의 뉴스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